아, 예.
하시고.
아, 저는 그 중랑구 그 묘목동에서 살고 있고요. 예. 예.
어.
그래서 이제 저는 예, 애기 엄마예요.
이쪽 어, 연- 연세 어떻게 돼요?
<laughs> 예. 애기 엄마예요. 예. 아, 저는 사십 대 초반이에요.
사십 대, 아, 한창이네.
<laughs> 아,
근데 왜 어깨, 어깨가 막 아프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 많이 쓰고 하니까 아이 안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예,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아, 키가 크시고 그러니까 더, 더 그렇구나.
예. 예.
어, 어깨도 아프고, 또 허리도 아팠어요?
예. 예, 허리. 그다음에 이제 발목.
어, 발도 아프시고, 그러니까 근골격계 질환들이 다 있었구나.
예. 예. 예.
근데 지금 맨발을 언제부터 하셨어?
지금 오월 한 십칠 일부터 했거든요. 예.
그럼 한 달, 한 달 이제 돼가는데, 근데 그 통증들이 다 없어졌어요.
예, 이제 거의 한 달 됐죠. 예. 아, 예, 지금 하나도 없어요. 예. 이렇게
아우, 와.
와,
하루에 제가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이제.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예, 두 시간. 예.
회장님 반갑습니다.
그쪽에, 예, 예.
예.
캐나다에서 왔습니다.
아, 그래.
예, 캐나다에서 지금 맨발 걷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예, 자.
예.
아, 잠깐만 기다리세요.
예.
예, 예.
예.
아, 그러면 거기 황토길을 걷는 거예요?
예. 예, 배봉산 황토길이 좀 좋더라고요.
아, 배봉산 황토길.
예.
거기도 다 좋다고 그래.
<laughs> 근데 중랑천 그쪽도 좋은데, 그, 있잖아요.
어, 어.
그 겸재교 이번에 오셨, 네, 예.
새로 만들어 놓은데, 어.
거기 좀 뜨거워가지고.
뜨거워서.
예. 예.
배봉산은 저, 저, 이렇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산 쪽에, 예, 예, 예.
숲도 있고 그러니까. 아이고, 축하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카페에 가입했거든요. 제가 좋아져가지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정보 얻고, 이제 오늘 여기 그 카페에서 한다고 해서 제가 예, 한 시간 걸리더라고요.
어, 어. 아이고, 일부러 여기까지 오셨구나.
거기서. 예, 버스 타고. <laughs> 예, 너무 감사해가지고 제가.
감사, 감사, 다시 성, 성함을?
이름하고
아, 저는 김민주입니다. 예,
김민주님,
몇 살?
예.
연세가?
제가 마흔둘이요.
마흔둘, 한창 나이인데, 이 막
예, 예, 예.
그러게.
아프고 막 온몸이 막 그거 하던데, 지금 그게 한 달 만에 다.
예, 그쵸. 예. 예, 다 없어졌어요.
저런,
너무 신기해요.
와,
아이고, 지금 생방송 나와요.
예.
우리 부회장이, 우리 회장이 지금 유튜브에 딱 뜬다고.
아, 정말, 예, 예, 이제 항상, 예, 그래서, 어, 예.
박동창 회장님 삼백오십 개 유튜브 뜬다고 이거.
그래서
아이고,
좋은
잘하셨어.
계속, 예,
케이스.
축하합니다.
예,
축하합니다.
일부러 이 서대문까지 오셨구나.
예,
예, 일부러.
음. 자,
Congratulation.
예.
그리고 여기 걸어보니까 어때요?
아, 너무 좋은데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열이 나는 것 같아요. 예, 예, 열이 나고.
열이 나는 것 같아요. 지금 더워서도 그렇지.
예.
그래요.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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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저희
아, 그래?
아, 몇 기였는데?
전이
아니, 전이가 어디, 어디로 됐어요?
회장님 이 티서 키가 뭐 어울려요.
폐로 전이 됐고, 그게 언제 저기 진단이 됐어요?
장 팔월
작년 팔월 달.